음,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너무 피곤한 관계로 오 분만 더 자고 일어나겠음. 음, 오 분만 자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벌써 일곱 시 오십 분이다. 빨리 씻고 나가야겠다.
음, 지금 출근하는 중인데 아직 출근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퇴근하고 싶네. 아, 내일이 삼 일절인데 음, 가끔씩 이제 아, 이제 일을 정, 일을 정말 안 하고 싶은 날들이 있는데 오늘이 왠지 그날 같습니다. 아침에 오면 맥심 커피 한 잔 하고 시작해야 하루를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실내 마스크가 해제돼서 업무 시간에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가뜩이나 살쪄서 호흡이 힘든데 마스크까지 끼고 일하려니 너무 힘들었거든요. 오늘 오전 업무는 주민자치회 참석 수당을 지급할 거예요. 이월 달에 분과회의, 정기회의 참여해주신 위원님들에게 월 일 회씩 수당이 지급되거든요.
약간
어제는 신규 위원 모집이 끝나 주민자치 회장님과 신청인분들과 주민자치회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어요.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주민자치 위원회 시절에는 학습하고 평생교육제도가가 하고 있다가 원래는 주민자치회라는 게 학습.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시간 내서 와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점심을 먹고 주민총회 관련해서 알아볼 것들이 있어서 바쁘게 알아보는 중입니다. 그리고 어제 사동리 하천변에 물고기가 사체로 있다고 민원을 받았는데 누가 하는지 몰라서 여기저기 찾아봤어요. 알고 보니 하천관리팀에서 폐사 물고기를 관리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일하다 보면 이런 업무도 있구나 하는 것들이 속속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화요일은 보통 바쁘지 않은데 내일이 휴일이라 그런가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사람 많이 오는 곳은 기가 빨려가지고 평소보다 더 빨리 지치는 것 같아요. 그냥 구석에서 조용히 있, 있는 듯 없는 듯 살고 싶은데 그렇게 못 살 것 같아요.
사무실에도 가습기를 갖다 놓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눈이 하도 뻑뻑해서 이러다 시력이 더 안 좋아질 것 같아요. 힘들게 라섹까지 했는데 눈이 도로 다시 안 좋아진다니 끔찍합니다.
아, 대월면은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아, 너무 피곤하고 졸리면은 잠깐 나와서 한 일, 이 분 정도 있다가 들어가면 잠이 딱 깹니다. 아이고, 여기 흔들 자리 있어요. 아유, 처음에는 아, 민원인들 보고 다른 사람들 있는데 뭐 어떻게 이렇게 밖에서 막 어? 쉬는 모습 막 보여주면 어떡하나 막 이렇게 했는데, 아휴, 나도 사람인데 좀 쉬면서 해야 어, 그렇지 뭐. 하다 뭐 담배를 피우는 것도 아니고 뭐 나가서 무슨 커피를 마시는 것도 아니고. 어, 뭐야, 수염이 어, 수염을 안 깎았네. 음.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쉬는 것도 잘 쉬어야지 업무 효율도 좋고, 그리고 또 굳이 효율이라기보다는 일단은 어, 나도 너무 피곤하고 지친 상태에서는 이 사람이 말도 이게 힘들고 지치게 나가니까 신경질적으로 되는데, 그래도 조금 이렇게 맑은 공기도 좀 쐬고 어, 좀 그래야 이제 민원인들 만날 때도 조금 뭐 말이라도 좀 더 여유 있게 친절하게 나갈 수 있어서 아, 이렇게 건강하게 쉬는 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잠깐 아, 안에서 사무실 공기 말고 밖에 나가서 이제 이렇게 공기 한 잠깐 쐬다 보면은 어, 리프레시도 되고 아주 좋습니다. 민원인에게 친절하고 어? 서로 웃으면서 행복한 직장 생활을 만들어야 되는데, 음, 그래서 화장실 가고 어, 잠깐 뭐 물 한 잔 좀 마시고 좀 기지개도 좀 피고 다 그런 시간이 있어야 된다고 보는데, 뭐 그렇게 막 자리 지키다가 막 뭐 꾸벅꾸벅 졸고 막 아, 스트레스도 나오고 막 어? 목소리도 날카로워지고 막 그러는 거 보면 뭐 굳이 그럴 게 아니라 어, 진짜 힘들면 잠깐 나가서 좀 쉬고, 어? 아니, 내가 쉬는 거를 무슨 뭐 직장 상사, 뭐 팀장님, 면장님 뭐 보면 어때요? 쉬는 만큼 열심히 해서 어? 사람들에게 더 친절하게 더 좋은 그런 서비스로 대접해야 되는 뭐 그런 좀 음, 마인드로 해야 되지 않나. 음. 아무튼 여기 공원도 이쁘게 꾸며놔서 요거 좀 보고 이게 하면은 아주 좋습니다. 공원도 이쁘게 꾸며놔서 아, 요거 뭐 일 분도 안 되는 거리인데 요 거리라도 좀 걸으면서 있으면 그래도 조금 잠도 깨고 좋습니다.